아, 이 볼락 정말 까다로워도 너무 까다롭죠. 밤새도록 낚싯대 끝만 쳐다보다가 허탕치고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은요, 그 짜증나는 톡 하고 마는 입질, 그 숏바이트를 아주 그냥 퍽 하는 시원한 히트로 바꿔줄 비법, 볼락루어의 모든 것을 A부터 Z까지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속으로 이런 생각 한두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아니, 옆 사람은 저렇게 잘 잡는데 왜 나만 못 잡는 거지? 근데요, 여러분, 이거 절대 여러분 실력 탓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그동안 그 누구도 속 시원하게 알려주지 않았던 볼락 낚시의 진짜 결정적인 비밀을 확 풀어드릴게요. 볼락 낚시하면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맛 아니겠어요? 낚싯대 끝으로 전해져 오는 그 토독, 토도독 하는 아주 예민하고 짜릿한 입질. 바로 이겁니다. 근데 이 매력적인 입질을 제대로 이해하는 게 바로 성공의 열쇠거든요. 자, 지금부터 이 까다로운 녀석의 본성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이건 절대 운에 맡기는 게임이 아니에요. 오히려 물속의 미세한 진동을 읽어내는 과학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루어가 볼락에게 말을 거는 거죠. 나 여기 있어. 맛있어 보이지? 하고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루어를 수다쟁이로 만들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부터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솔직히 볼락 낚시는요, 이것만 알아도 80%는 먹고 들어간다고 할 수 있어요. 바로 뭐냐? 웜과 지그헤드. 이 간단한 조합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장담컨대 여러분의 조과는 정말 드라마틱하게 바뀔 겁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단순하게 생긴 조합, 지그헤드 리그가 도대체 왜 볼락낚시의 최강 무기라고 불릴까요? 그건 바로 이 단순함 속에 볼락의 예민한 감각을 가장 효과적으로 자극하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그 비밀이 뭔지 바로 다음 장에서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80% 이게 무슨 숫자일까요? 여러분 태클박스에 있는 온갖 화려한 루어들 잠시 잊으셔도 좋습니다. 왜냐? 전체 볼락 조과의 무려 80% 이상이 바로 이 지그헤드 리그 딱 하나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 마스터해야 하는 필수 과목인 셈이죠. 그렇다면 왜 하필 웜일까요? 여기에도 아주 재미있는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야행성인 볼락은요, 우리처럼 눈으로 보고 사냥하는 게 아니에요. 몸 옆에 있는 측선이라는 아주 예민한 레이더로 물의 진동을 감지해서 먹이를 찾거든요. 바로 이 웜의 부드러운 꼬리가 아주 살짝만 움직여도 볼락의 그 레이더에 삐빅 먹잇감 발견 신호를 보내는 미세한 파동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되게 중요합니다. 웜꼬리 모양에 따라서 물속에서 만들어내는 진동, 즉 파동의 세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입질이 엄청 예민하고 까다로운 날 있잖아요. 그럴 땐 저기 스트레이트 테일처럼 아주 약하고 자연스러운 파동으로 유혹하는 거고요. 반대로 막 피딩 타임이다, 활성도가 막 폭발한다. 그럴 땐 curly tail이나 paddle tail처럼 강한 파동으로 나 여기 있다 하고 어필하는 거죠. 핵심은 뭐다? 바로 상황에 맞는 진동을 우리가 직접 골라주는 겁니다.
자, 웜을 골랐으면 이제 짝꿍인 지그헤드를 골라야겠죠. 무게를 한번 볼게요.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0.5g에서 3g 사이, 정말 가벼운 무게들을 써요. 그런데요, 여기서 이 소수점 한 자리, 이 0. 몇 g의 미세한 차이가 그날 낚시의 성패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정말이에요.
왼쪽을 보세요. 가벼운 지그헤드는 어때요? 정말 깃털처럼 나뭇잎처럼 아주 천천히 자연스럽게 떨어지죠? 이게 예민한 볼락의 경계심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 어? 저건 먹어도 되겠다 싶게 만드는 거죠. 반면에 오른쪽에 무거운 지그헤드는요, 바람이 막 불고 조류가 셀 때 그걸 뚫고 내가 원하는 수심층, 특히 바닥까지 루어를 정확하게 전달해야 할 때 쓰는 전략적인 무기인 셈입니다.
자, 무게까지 마스터하셨다면 이제 다음 관문은 바로 색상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에이, 볼락은 밤낚시니까 무조건 야광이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맞죠? 근데 만약 그렇게만 생각하셨다면 여러분은 어쩌면 가장 큰 기회를 스스로 뻥 차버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색상 선택의 진짜 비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밤에는 색깔보다 실루엣입니다. 어두운 물 속에서 흰색이나 형광색 루어가 오히려 그림자처럼 뚜렷하게 보여서 공격 목표가 되기 쉬워요. 둘째, 야광. 너무 밝으면 오히려 독입니다. 랜턴으로 막 찢어서 쨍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아주 은은하게 저기 뭐 있나 싶을 정도의 빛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마지막 셋째, 낮이나 물이 아주 맑을 때는 주변에 진짜 먹잇감처럼 보이는 내추럴한 색깔, 뭐 파란색이나 투명한 색 이런 게 정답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죠. 웜으로 여기저기 다 찔러봤는데도 영 반응이 없어요. 아니면 저 멀리 혹은 아주 깊은 곳에 있는 녀석들을 공략하고 싶을 때, 그때 우리가 꺼내야 할 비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하드베이트입니다. 하드베이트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minnow랑 메탈지그. 이 둘의 가장 큰 차이는 공략하는 수심층이에요. 표를 보시면 minnow는 주로 물 위쪽, 그러니까 수면 가까이 떠서 노는 활성도 좋은 녀석들을 노릴 때 쓰고요. 반대로 메탈지그는 웜이나 minnow가 닿지 않는 저 먼 곳, 그리고 아주 깊은 바닥층을 직접 공략하기 위한 특수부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minnow를 쓸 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twitching이라는 액션이에요. 그냥 릴만 쭉 감는 게 아니고요. 릴을 감으면서 낚싯대 끝으로 톡, 톡 하고 짧게 쳐주는 거죠. 그럼 minnow가 물속에서 막 움찔움찔하면서 도망가다가 다친 작은 물고기처럼 보이거든요. 이걸 보면 볼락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공격 본능을 제대로 자극하는 거죠.
메탈지그의 필살기는 lift and fall입니다. 말 그대로 낚싯대를 위로 휙 들어 올렸다가 lift, 다시 내리면서 줄을 느슨하게 줘서 자연스럽게 떨어뜨리는 폴 동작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입질의 90%는요, 휙 들어 올릴 때가 아니라 메탈지그가 팔랑팔랑 거리면서 떨어지는 바로 그 폴 순간에 턱 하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떨어질 때 절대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가 기본기였습니다. 이제 이론 공부는 끝났어요. 지금부터는요, 책에도 안 나오고 아무나 알려주지도 않는 수많은 밤을 새우면서 경험으로만 얻을 수 있는 진짜 고수들의 비법 노트를 제가 특별히 딱 두 가지만 공개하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낚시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첫 번째 비법입니다. 톡 하고 건드리기만 하고 도망가는 숏 바이트만 계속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웜부터 바꾸거든요. 아니에요. 웜을 바꾸기 전에 지그헤드 무게부터 딱 한 단계만 더 가볍게 바꿔보세요. 왜냐하면 볼락은 먹이를 앙 하고 무는 게 아니라 진공청소기처럼 호로록 하고 순식간에 빨아들이거든요. 이때 조금이라도 무겁거나 이물감이 느껴지면 바로 퇴 하고 뱉어버리는 거예요. 이 미세한 이물감만 없어져도 헛챔질이 정말 거짓말처럼 사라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법. 저는 이걸 탐정놀이라고 부르는데요. 낚시를 시작할 때 처음부터 너무 요란하게 하지 마세요. 일단 가장 약한 파동을 내는 스트레이트 웜으로 조용하게 탐색을 시작하는 겁니다. 똑똑 계세요? 하고요. 반응이 없다. 그럼 파동을 조금 더 키워서 curly tail worm으로, 그래도 반응이 없다. 그럼 더 큰 파동에 minnow나 메탈 지그로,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면서 그날, 그 시간, 그 장소에 볼락이 원하는 정답을 찾아내는 거죠. 기억하세요. 낚시는 정해진 공식이 아니라 매 순간 달라지는 상황을 풀어가는 추리 게임입니다. 결국 볼락 낚시라는 건 어쩌면 이 저울놀이와 같아요. 무게, 색상, 파동이라는 아주 작은 추들을 하나씩 올려보고 또 내려보면서 그날의 정답이라는 완벽한 균형점을 찾아가는 것. 아주 섬세하고 지적인 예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여러분은 볼락을 공략할 수 있는 모든 무기와 전략을 손에 넣으셨습니다. 이제 질문은 딱 하나만 남았네요. 다음번 물가에 섰을 때 여러분이 가장 먼저 채비에 묶을 루어는 무엇인가요? 오늘 배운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정답은 바로 여러분의 태클 박스 안에, 그리고 여러분의 판단 속에 있습니다.